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부평동 도시형 아파트 3룸 세대입니다. 실면적은 27평, 전용면적은 25평입니다. 1개동 12층 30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템바보드 art wall, LED 조명, 시스템 에어컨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부평역이 도보 3분 거리이며 부평 IC와 송내 IC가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에 다수 학교가 인접하여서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근처에 부평역 지하상가와 부평 문화의 거리가 인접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 좋습니다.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편리한 현관 전실입니다. 신발 수납장과 일괄소등 스위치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따뜻한 분위기에 아늑하고 깔끔한 거실은 공간도 넓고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동 생활 공간이며 시스템 에어컨으로 여름철에도 시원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주거 일체형 구조에서 경험할 수 있는 여유로움이 특징입니다. 주방 가구는 디귿자형 대형 주방 가구를 설치해서 조리 환경이 편리합니다. 넓은 아일랜드 식탁과 다수의 수납장을 확보하고 있으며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습니다. 복도의 한켠에는 세탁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한 넓은 다용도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넓고 실용적인 구성을 보여주는 메인 욕실입니다. 넉넉한 면적 확보 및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입니다. 안방의 확장된 공간에는 시스템 행거와 화장실이 제공되어 편리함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넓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이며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2층까지 자주식 주차 공간으로 100%의 주차구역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